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배우 강진아는 오늘 대전 뿌리공원을 찾아왔습니다. 여긴요, 우리 조상들의 뿌리가 다 있습니다. 예, 성. 예, 성씨에 다 조상이 있어요. 자, 비석이 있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쪽인데요. 예. 자, 우리 강씨, 진주강씨 조상, 또, 노씨, 우리 송씨 <laughs> 조상이 어떤지 제가 한번 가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건강하세요. 화이팅. 예, 탤런트예요, 저. <laughs> 자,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대전 여러분들은 조상을 잘 모셔야 여러분들 집구석이 잘 되는 거예요. 아세요? 잘 모세요. 대전 뿌리공원 한번 오셔가지고 내 조상이 누군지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예. 조상은 부모님하고 우리 할아버지도 잘 모시는 게 조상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예, 한번 오세요. 출발! 이야. 자, 제가 이제 갈게요. 슬슬 출렁다리 건너가면서. 아, 좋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예. <laughs> 그럼, 자, 송지현 씨. 사랑합니다. 송은주 씨. 조상이 누구야? 송해 선생님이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뻥이야! <laughs> 야, I love you. 예, thank you. 예. 자, 우리 송해 선생님 잘못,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노래자랑 오늘 뿌리공원에서 생방송으로 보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초대 가수 진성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출발! 감사합니다. Thank you.